예, 본문이 참 기네요. 예. 예, 오늘은 믿음의 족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역대상을 보고 있죠. 어, 이 역대상 같은 경우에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이스라엘의 족보가 쭉 이어지기 때문에 어, 당장에 저를 포함해서 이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읽는 것을 좀 힘들어합니다. 어, 이런 이유로 성경 통독을 하는 분조차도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요즘 말로 영혼 없이 읽으면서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 이유는 먼저는 이 족보에 특별한 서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이거죠. 이름만 쭉 나오고 어떤 사건이 없다 보니까 읽다가 보면은 머리가 멍해지고, 어, 뒤돌아서면 바로 잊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보통 이 역대상을 읽다가, 어, 사 장의 야베스의 기도가 나오면 이 마치 사막 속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마저 들게 됩니다. 어, 이 외에도 우리가 이 부분을 유심히 읽지 않고 넘어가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족보에 나온 이름 중에 상당수가 잘 모르는 이름이다 보니까 도통 관심이 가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여러분의 집에도 이제 족보가 책자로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족보를 볼 때 이제 나를 기준으로 해서 촌수가 비교적 가까운 사람은 어, 뭐 그런 대로 관심을 가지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그 위로 더 올라가면 내가 누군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나오고 그때부터는 관심이 급격도로, 급격하게 떨어지죠. 어, 간혹 가다가 이제 우리 조상 가운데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어서 뭐 그 사람이 조선시대의 위인이었다 뭐 이런 거를 알면은 어, 그나마 이 부분은 조금 유심히 볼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모르는 이름이 나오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모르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유의 깊게 보지를 않고 또 재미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참으로 애석하게도 이제 오늘도 또한 긴 족보를 볼 것이고 또 며칠간은 계속 이걸 반복할 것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새벽에 졸려서 그냥 설교를 들어도 깜빡깜빡하고 어, 지금 어디까지 왔지? 막 이러잖아요. 어, 문제는 당분간 족보 설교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가 있어서 어, 오늘은 먼저 이 본문에 앞서서 이전의 내용을 잠깐 요약을 하고 전체 흐름 가운데서 오늘 본문이 뭘 다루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월요일에는 우리가 역대상 일 장을 봤죠. 어, 이 역대상 일 장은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라엘의 조상들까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역대상 이 장을 봤는데 이 이 장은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이 누구인지가 나오고 바로 이어서 유다 지파의 후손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어, 역대상 저자가 야곱의 첫 번째 아들인 루벤이 아니라 넷째 아들인 유다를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은 이 유다가 영적인 장자일 뿐만이 아니라 또 역사적으로 볼 때도 다윗이 유다 가문으로서 이 왕조가 이스라엘의 정통 왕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또 다른 이유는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세대잖아요. 이 사람들은 모두가 유대인이었는데 이들은 칠십 년 동안 타지에서 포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역대상 저자는 이제 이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뿌리와 정체성이 무엇인지 이거를 정확히 알려주고자 이 순서로서 역대상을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삼 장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다윗 왕가의 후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먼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다윗의 자손들이 누구인지가 쭉 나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고 예루살렘에서는 총 열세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 이 예루살렘에서 낳은 열세 명의 아들 중에 이제 특별히 저자는 밧수아, 즉 우리가 아는 밧세바를 통해서 네 아들이 태어났음을 밝히고, 또 나머지 아홉 명은 이제 누가 낳았는지에 대해서는 밝히고 있지 않은데, 어, 저자가 이렇게 한 까닭은 이제 결국 다윗이 죽고 나서 밧세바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이 왕위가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어, 다윗의 딸로서는 이제 다말이 유일하게 언급이 되고 있죠. 어, 보통 이 시대의 문화는 이제 족보에 있어서는 이제 웬만해서는 딸을 잘 언급하지 않는데, 다말 같은 경우에 이제 그의 이복 형제인 암논에게 어, 강간을 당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언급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윗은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언급된 자녀로만, 이름이 언급된 자녀로만 총 스무 명의 자녀를 낳았는데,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를 생각을 하면 굉장히 많은 아이를 낳았죠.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 십육 절까지는 솔로몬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까지 이 유다 왕의 족보가 쭉 등장을 합니다. 이 남유다 왕의 족보에서 이제 저자는 말미에 여호야긴이라고도 불리는 이 여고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는데, 이 여고냐는 바벨론에 끌려간 왕으로서 다윗의 혈통이 나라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이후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바벨론 포로기와 또 포로 귀환기 동안에 다윗의 혈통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잘 아는 스룹바벨이 등장을 하죠. 스룹바벨은 일 차 포로 귀환을 주도를 하면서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을 하는데, 어, 이러한 족보를 통해서 다윗의 혈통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삼 장을 우리가 얼핏 읽을 때는 별다른 특이점을 발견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유심히 살펴보면은 정말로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마다 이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역사로 볼 때 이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한 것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진 나라처럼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세계 역사에 있어서 이 유대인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정말로 신기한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일 세기 후반, 어, 정확히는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에 의해서 나라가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영토를 잃어버려서 세계 각지로 흩어진 민족이 무려 이십 세기에 와서 국가를 다시 세웠다라는 것이 세계 역사에 있어서는 정말 전무후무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게 가능했던 까닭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는 매번 그랬습니다. 야곱이 그의 자녀들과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넘어갈 때 총 칠십 명의 가족들이 넘어갔죠. 이 야곱의 후손들은 무려 사백삼십 년가량이나 애굽에서 거주를 했는데, 그렇다면 어, 사실상 이들은 문화적으로 보든 역사적으로 보든 그냥 애굽 사람이 되었다라고 봐도 무방한데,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모세라는 지도자를 택해서 이들을 출애굽시켰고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갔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것은 세상 관점에서 볼 때는 거짓말처럼 정말로 설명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남유다를 멸망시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유다의 역사는 이때 완전히 끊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여고냐라는 인물을 택하여 이 다윗의 혈통이 계속 이어지게 했고, 또 고레스 왕의 칙령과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나라가 재건될 수 있게 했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 계보는 이제 나중에 마태복음 일 장과 연결을 해서 보면 알 수가 있겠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계보로까지 이어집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혈통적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과 아무런 연관이 없죠. 어, 이 역대상의 족보가 그런 의미에서 아니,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여러분, 이 계보가 중요한 까닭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으로서 그 혈통을 이어나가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주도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 또한 믿음의 후손으로서 이 족보가 쭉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를 믿었습니까? 어, 누군가의 전도로 또는 어, 나의 부모님이 먼저 믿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죠. 어, 우리가 족보를 어, 혈통으로 쓰지 않고 믿음이라는 관점에서 쓴다라고 하면 나에게 예수님을 전한 사람이 내 족보의 바로 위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 만약에 천국에 이 족보가 있다라고 치면 내 이름 위로 쭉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어, 만약에 그렇다면 이제 나로부터 오 대나 육 대 아니면 그 이상으로 올라간다면 어, 아마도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한 선교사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 선교사를 기준으로 또 쭉 올라가면 종교개혁 시대의 사람들이 나올 것이고, 또 여기서도 더 올라가면 어, 중세시대의 누군가와 초대교회 시대의 교부와 사도들까지 나오겠죠. 어, 결과적으로 그 누가 됐던지 간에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이 족보의 중간 종착지로서 예수님께 도달을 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 설명을 왜 드리냐면 우리 중에 누구라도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를 믿었든 아니면 정말로 내가 그냥 혼자 성경을 읽다 예수를 믿었다고 치더라도 그 족보의 중간에는 항상 예수님이 나올 수밖에 없고, 또 이 예수님은 아담으로부터 쭉 이어진 족보이기 때문에 이 역대상의 족보는 나와 무관한 것이 아닌 내 믿음의 족보이고, 하나님께서 이 족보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신실하게 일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렇게 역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복을 받는지, 내가 아이를 몇 명을 낳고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으로 짓는지 여기에 포커스가 있지 않습니다. 믿음의 족보라는 관점에서 그리스도 신앙이 누구에게 전달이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관심이 있고, 또 그의 신실하심도 이 지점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어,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내가 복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며 이 나라가 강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망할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은 결국 믿음의 전수라는 관점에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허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려서 죄송하지만 어, 저는 먼 미래를 생각할 때 이런 가정도 합니다. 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세상에는 늘 전쟁이 있었죠. 약한 나라는 강한 나라에게 정복을 당하든지 아니면 뭐 합병이 되든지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데, 어, 저도 원치는 않지만 어쩌면 우리나라에도 이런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어제 대통령 선거 이제 투표가 있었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어, 이 새로운 대통령이 나라를 잘 이끌 수도 있지만 또 예상치 못하게 나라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겠죠. 어, 저도 바라지는 않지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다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뭐 분열이 심해진다든지, 어, 또는 나라가 뭐 전쟁으로 망하거나 이 어느 나라의 속국이 된다든지 뭐 이러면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역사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이런 가정은 어, 분명히 좀 생각하기도 싫은 가정이고, 만약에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어, 이것처럼 괴로운 일이 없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 믿음의 족보라는 측면에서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설령 이 믿음의 족보가 다음 세대에 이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 사람에게 전수가 되고, 어, 심지어 그 과정 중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것처럼, 또는 로마가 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처럼 나라가 망하거나 없어지는 일이 있을지라도 그리스도 신앙의 전, 전수가 성도의 존재 이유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땠을까요? 예, 그의 인간적인 심정은 먼저는 그의 민족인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좀 돌아오길 바랬고 그 나라가 부국강병하기를 원했을 겁니다. 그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지역을 가든지 간에 가장 먼저 회당을 들렀던 사람이죠. 사도 바울은 이름도 모르는 저 동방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생각하면서 사역을 하지 않았고, 이 앞에서 설교를 하는 최정우 목사라는 사람을 위해서 감옥에 갇히거나 매를 맞은 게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의 이런 노력 덕분에 그리스도 신앙이 이방인에게 전달이 되고 또 그게 여기까지 이어져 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지금 이 믿음의 족보 가운데 있음을 좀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신앙이 나에게서 끊기는 게 아닌 이 믿음의 족보가 계속 이어지도록, 무엇보다 먼저 나의 자녀와 배우자 또 친인척들이 이 믿음의 족보 가운데 있도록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사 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자는 앞선 이 장과 삼 장에서 이 유다 지파의 주요 계보랑 어, 특별히 다윗 왕조에 대해서 다루었다면, 이제 사 장에서는 이제 다시금 족보의 위로 올라와서 유다 지파 안에 다른 가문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습니다. 소발과 훌, 아스홀 및 요압, 또 기타 가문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어, 여기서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제 구 절과 십 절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야베스가 등장을 한다는 것이죠. 어, 이 야베스의 기도와 축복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잘 알려져 있고 또 성도님들 대다수가 좋아하는 구절이라서 가끔 이제 심방을 가다 보면 이제 성구 액자로서 이걸 벽에 걸어두는 분도 계십니다. 어, 사실 이 구절은 굉장히 잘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이 본문 전체 맥락에서 볼 때는 조금 특이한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대상의 족보는 대부분 누가 누구를 낳고 같은 이런 짧은 언급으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어, 참고로 야베스의 이름의 뜻은 고통, 슬픔, 아픔을 의미합니다. 어, 이 성경 본문은 그의 어머니 야베스가, 아, 어머니가 이 야베스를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고 하여 어, 그의 어머니가 고통 가운데 야베스를 출산했고 어, 야베스란 인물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 어, 사실 이 사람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죠. 성경의 증언에 따르면 이 야베스가 형제보다 존귀한 자로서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 어, 이것은 그의 신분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가 어떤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이 신앙의 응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 족보라는 큰 역사 가운데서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그들의 삶에 역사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성도 또한 내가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께 매달릴 때 분명한 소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든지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한 사람의 믿음이 다음 사람에게 이어지도록 그 한 사람의 삶에 개입하셔서 그를 보호하시고 복주시며 이끄십니다. 어, 여러분, 내가 지금 이 믿음의 족보 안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내 뒤에 기록될 이름을 생각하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고 또 야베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존귀 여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시므온 지파의 족보가 나오고 또 그들의 활동 및 정착지가 나오는데 어, 이 시므온은 어, 야곱의 둘째 아들입니다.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르우벤은 어, 야곱의 첫 번째 아들인데 유다가 영적인 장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언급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어, 이후로는 이제 다시 순서에 따라서 이 르우벤 지파의 소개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르우벤이 아닌 시므온 지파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어, 여러분, 왜 시므온 지파가 이 유다 지파 다음으로 다른 지파보다도 가장 먼저 언급이 됐을까요? 어, 이것은 이 지파가 유다 지파의 기업 안에서 성읍을 따로 분배받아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기업이 없이 이 유다 지파의 영토 안에서 흩어져서 살았다라는 얘기죠. 어, 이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된 것은 야곱의 예언이 성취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이제 그의 아들들에게 유언을 남기면서 시므온을 향해서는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라 라고 하면서 어, 사실상 축복이 아닌 저주에 가까운 말을 퍼부었는데, 어, 야곱이 이렇게 말한 까닭은 시므온이 레위와 함께 어, 자신들의 누이인 디나의 복수를 위해서 이 아버지의 허락도 없이 칼을 들고서는 이 세겜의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 약탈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까지만 보면 어, 이 시므온 지파는 그냥 야곱의 저주가 실현된 것으로만 볼 수, 볼 수가 있는데, 어, 여러분 이 본문을 꼭 그렇게만 봐서는 안 됩니다. 족보에 있어서 유다 지파 바로 다음에 이 시므온 지파가 언급이 된다라는 것은 역으로 비록 그들의 수가 적고 또 세상적으로 볼 때 그들 가운데 소위 대단한 인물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 또한 언약 백성으로서 기억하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볼 때는 무명한 자 같지만 하나님께는 알려진 자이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하나님 덕분에 기뻐하는 자이며, 가난해 보이지만 하나님 때문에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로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지만 그 전에 나의 하나님으로서 내가 어느 자리 어느 위치에 있든지 나를 아시고 또 나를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어, 아무쪼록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가 믿, 지금 믿음의 족보를 잇는 그 자리에 있으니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시고 또 주의 은혜를 힘입어 존귀 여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